사실 셔누 씨 같은 경우에는 기대를 굉장히 안 했는데 연기를 좀 하, 하더라고요. 기대를 안 한 만큼 굉장히 센세이션이었어요. 센, 센세이션이었어요. 주원 군이 자만만 하지 않는다면 저는 오늘 일 위를 예상해봅니다. 어, 네, 일단 형원 군의 연기를 지켜봤는데 굉장히 개인의 네, 연기 가장 사람의 마음의 감성을 녹일 수 있는, 그런 자극할 수 있는 그러한 연기를 보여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됐어요. 됐어, 카트. 네, 기현 군은 사실 정말로 조사된 게 없기 때문에 기대가 전혀 안 돼요. 오늘 망칠 것 같아요. 카트. 어쨌든 기현이 후보에 들지 않아요. 하지만 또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죠. 너는 내 데스티니. 자, 이제 촬영이 끝났습니다. 일곱 명을 다 촬영하느라 체력을 다 쓴 관계로 누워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